레전드에 계시네요, 성규님. 야, 승률 좋습니다. 칠십일 퍼센트. 아, 이사벨라 매즈방덱. 자, 지금 천송이님도 이거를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게 바로 레전드 티어의 이사벨라 매즈방덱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오, 바엘님. 어, 깜놀님이 방송 오신 지 꽤 오래, 오래되셨는데
여신을 위하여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열심히 달리고 계시군요. 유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시 돌아오 여신의 명이란
반격만 안 했어도 이사벨라가 그냥, 뭐 이사벨라 어디 갔어? 오, 깜짝아.
여신의
오, 해구님 후원 감사합니다.
차원을 뛰어넘어
하이패스요? 알겠습니다. 바로 보내주세요.
안식을
예, 시청자분이십니다.
여신의 명이란다.
후원 감사합니다, 해구님.
내 잠을
해구님 지금 레전드 아니시죠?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여신의
지금 요새 이사벨라 방덱은 그 방방전 세팅이 돼 있을 거예요.
고작 이런 녀석에게 감당할 수 있겠어?
이사벨라가. 그래서 공덱한테는 좀 약할 겁니다.
당신에게 내리는 천벌.
맷집이나 이런 게.
다시 돌아오 여신의
방방전에서 좀 특화화 시키려면은 생명력 보석 같은 것도 끼겠고, 장신구는 뭐 징벌의 뭐 축복 같은 거 끼겠고.
여신의 명이란다.
닉스님 안녕하세요.
여신의 명이란다.
반갑습니다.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야, 바일님이 엄청 세.
여신의 명이란다.
오,
여신이시여. 타오르는 승리의 깃발이여! 야! 여신의 명이란다.
기절 들어가니? 오케이, 기절. 싹 다 기절.
않겠습니다. 시간 속에 지지 않겠습니다.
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야, 그만 때려. <laughs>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아, 나 저 갖고 싶다, 코스튬. 자, 권능 터졌고.
시간이 흐르리라.
혼돈의 시간 속 사라져.
오케이, thank you. 자, 이사벨라 가자. 가라!
승천시켜 줄 테니.
그아, 멋지죠?
고작 이런 녀석에게
쌍격 고맙다. 너의 쌍격은 우리에게 축복이지. <laughs>
내 폐를 화산으로
마음에 드나? 나만 각대 없어. <laughs> 만드시면 됩니다.
어디 보자.
언젠간 만들 수 있어요.
넌 좀 취향이 아닌걸.
자, 라디우스도 실명 걸렸고, 반격 좋고, 기절, 악마의 만찬.
승천시 줄
호로로로로.
지옥의 망자들이여,
오, 닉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도하겠습니다. 아도니아의 이름으로 꿰뚫어라.
한 주 잘 보내셨어요?
승천시켜 줄
음?
각오가 되었니?
타 유튜브 홍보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다미 하트님의 별풍선 한 개 삼백사십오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오, 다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패작 세 판 후에요? 왜요? 그거 누구야? 킬러님 그 뭐냐 이면 나오셨던데 트루도? <laughs> 너무 부럽. 다이아를 간다고요?
영화 더블유 에드벌룬 한 개 선물 삼백사십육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어우, 유리님 감사합니다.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
좋네. 오! 자, 재경기 한 판 더.
놓치지 않겠습니다. 놓치지 않겠습니다.
재경기죠? 과연 요번에 어떻게 될까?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다시 돌아올 여신의 명예란다.
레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
야, 이거 재경기가 이렇게 되는데 뭐야, 이사벨라 퇴근했네 벌써. 오, 뭐야. <laughs> 클레미스도 집에 갔어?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바로 살리고. 하여간 기도만 하면은 그냥.
여신의 명이란다.
자, 각성기 들어올 텐데 로드.
감당할 수 있겠어.
감당할 수 있겠어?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
어우.
여신의 명이란다.
야, 이거 좋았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천지 파쇄추 기절 들어갑니다.
여신의 명이란다.
천둥번개. 지금은 견딜 수 있어요. 견딜 수 있어.
여신, 무시 하늘은 또 다른
파멸의 징조.
불러일으키지. 여신의 명이란다.
오, 위험해 위험해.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오, 팀버님 안녕하세요. 예?
여신의 명이란다.
유케이님 레벨이요? 오, 오프자사?
차원을 뛰어넘어
야, 에이아이 좋다. 오, 저번 경기랑은 좀 다른데?
영원한
에이아이가?
여신의 명이란다.
너무 좋은데?
고작 이런 녀석에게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어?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여신의 명이란다.
좋았어. 결장 피곤해요. 야, 이겼다 이겼다. 레벨 에이스로 하니까 레벨이 쭉쭉 돼요. 와, 부럽습니다 모장님. 이겼다 이겼어. 응?
멈춰버린 시간의 바람 불어. 내 태연을 화상으로 혼돈의 시 사라져.
마음에 드나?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영원의 신은
어, 이거 좀 성가시는데?
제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예? 어떤 거요?
고작 이런 녀석에게.
좋았어. 괴멸의 시선. 고맙지. 어? 그렇지. 기절 들어갔다. 끝났어요. 여기서 기절이 아까 안 들어갔으면은 좀 위험했는데 덱 고민 중이요. 내가 좋아하는 덱이 있어야 돼요. 원하는 덱 이런 거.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
야, 재경기에도 이겼습니다. 점수 이십 점.
놓치지 않겠습니다. 놓치지 않겠습니다. 멈춰버린 시간의 바람 불어.
각대라를 뿌려요? <laughs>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야! 여신의 명이란다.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여신의 명이란다. 내 잠을 방해하지 마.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어우, 이쁘다 로지. 코스튬 뽑기나 또 뿌렸으면 좋겠다. 응?
따라잡을 수 없을걸.
쌍격! 섬멸의 쌍격. 고맙다. 지팡이맨은 우리 편이지. 예?
지옥의 원형으로
최근 들어 세나 현타 너무 심하게요. 현타요? 왜요? 어떤 거요?
놓치지 않겠습니다.
그렇지. 덱상담은 마감인가요? 어, 덱상담을 지금 따로 진행하고 있진 않고요. 이제 시청자분들 결투장을 구경하면서 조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갑자기 내가 왜 세나 하고 있지 같은 기분이랄까?
감당할 수 있겠어?
세나요?
당신에게 내리는 첨
그냥 하는 겁니다. <laughs> 이걸 내가 왜 하고 있지라는 생각은 안 해보고 그냥 하는 거죠.
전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재밌으니까 그냥 하는 거지. <laughs>
다시
그러니까 턴제 게임이라서 더 재밌고 뭔가 어 연출 보는 맛도 계속 있고 덱도 계속 바뀌고 그런 면으로 아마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명이란다.
물론 공덱 하시는 분들은 좀 지루할 수도 있어. 왜냐면은 아리안로드 마덱을 계속 하잖아요.
명이란다. 파멸은 또 다른
그러니까 방덱 같은 경우는 이게 익숙해.
불러일으키지.
방덱은 맨날 쓰던 영웅들 방덱은 약간 그런 게 있고, 공덱은 원래 좀 영웅들이 자주 바뀌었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이제 공덱이 덱이 별로 안 바뀌니까 좀 그런 게 있고. 어우, 룬 백이요? 축하드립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할 게임이 없다. 모바일 게임들 중에서는 요새 솔직히 할 게임이 그렇게 많진 않다고 봐요.
이시여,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모바일 게임들 중에서 뭐 콘솔이나 뭐 닌텐도, 뭐 플레이스테이션, 뭐 엑스박스 이런 거는 또 다른데 모바일로 치면은 요새는 모르겠다. 잘. 우울한 일이 많았어요. 우울할 때는 맛있는 걸 먹거나 재밌는 게임을 해야 돼요. 아, 좋네. 자, 마지막 판 보겠습니다. 오! 란드그리드. 라든가 제가 란든가 헷갈린다.
놓치지.
이면코 먹기 전까지는 못 잡을 것 같아요. 기도원 파이 태호 기온. 저도 지금 기도원 거 이면을 노리고 있거든요. 안 나와. 자, 이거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취향이 아닌걸.
스콜드가 좀 위협적이지.
네, 뭐.
아, 스콜드 있었어요? 상대방? 아, 스콜드가 있네. 알겠습니다. 좀 쉬고 오세요.
오.
돌아올
어? 뭐야?
지옥의 망자들이여,
상대방이 징벌인가?
인도하겠습니다.
알프가?
좌표 확인. 쏴라.
영 점 이오 퍼센트면은 높은 건데 더럽게 안 나오네. <laughs> 이거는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고. 평감 들어가면 좋아요. 스쿼드를 좀 빠르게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각오는 되었느냐? 뭐 제가 되어
아, 나는 알프가 좀 여자 버전 만들어주면 안 되나?
역시 니시여.
그럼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면 뭐 할머니 버전 뭐 이런 거.
이런 녀석에게
와, 에이아이 좋습니다. 지금 바로 향연으로 이사벨라를 살려줍니다. 좋았어.
좌표 확인. 쏴라.
근데 클레멘스가 각성기까지는 안 쓰는 게 좋은데.
이 세상
좋았어. 괜찮아. 어, 킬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트루드 이면 축하드립니다. 네, 맞아요. 방덱이 구성할 게 많아. <laughs> 그게 문제야. 옛날부터 방덱이 막 진짜 잡종덱이라는 얘기도 좀 들었잖아요. 방덱 자체가. 그러니까 종류가 되게 많어. 근데 공덱은 좀 한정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방덱을 또 많이 하는 이유도 있고.
고작 이런 녀석에게. 지옥의 망자들이여,
저 스쿨드만 없애면은 끝인데. 응?
인도하겠습니다. 놓치지 않겠습니다.
승천시켜 즐거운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
가라! 이사벨라! 그렇지.
어, 즐겨야지. 금방 찾아올 테니까. 멸망? 각오는 되었느냐? 헛! 모두 제가 되어 좌표 확인 쏴라.
우리 그 오우 아파.
지지 않는
유저분들 모여가지고 넷마블 앞에 가서 시위하면은 몇 명이나 모일까? 세나원 유저분들 몇 명 안 모이겠지?
좌표 확인 쏴라.
<laughs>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아, 졌다. 찐빵 나와라! 이러면서 항의하면은 <laughs> 어?
고작 이런 녀석에게.
자, 성규님 아주 잘 봤습니다. 지금 이 덱이 많은가 보죠? 확실히?
승리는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
사랑의 불꽃은 타오르는 법이라고.
이사벨라 이쁘지. 음, 생명력으로 가셨구나. 방방전에 좀 더 특화가 되게끔 생명력으로. 음, 상태 이상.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반사무시를 주셨네요. 어허.
위험이야말로 탐험의 묘미 아니겠어?
음. 알프가 좋긴 하죠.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하이는 뭐 반무가 더 나아요?
땅이 거슬러 주겠.
자기가 각성기 쓰고 자기가 쓰러지나요? <laughs> 음, 오, 세팅 좋습니다. 자, 성규님, 오늘 레전드 마감 해보시죠. 어, 내일까지 쭉 달려보셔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어우, 좋네요. 대장간도 엄청나시고. 플스. 음, 좋네요. 아, 이걸 위로 가셨어요? 각대라 때문에.